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명재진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이천에서 전원주택을 알아보고 계시는 고객님들은 꼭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총 140세대 정말 큰 대규모 전원주택 현장인데요. 100% 맞춤 설계가 가능하고요. 면적에 따라서는 4억대부터 가능한 현장이기도 한데요. 대지는 평당 180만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건축비는 철근 콘크리트 기준으로 평당 800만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입주가 빠르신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즉시 입주가 가능한 제가 샘플하우스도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5억 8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총 대지 면적은 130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42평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반상을 한번 살펴볼게요. 상하수도에 오폐수 직관, 현재는 벌크 LPG를 사용하고 있지만 3, 4개월 후면은 도시가스까지 인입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고요. 전기통신 지중화 작업이 될 거고 큰 공원도 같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차량으로 3분 거리에 SK 하이닉스가 있는데요. 바로 옆으로 지금 대단지 아파트가 입주 예정인데 그만큼 인프라가 좀 더 좋아질 예정이고요. 가까운 역은 부발역을 이용하시는데 차량으로 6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자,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요. 부발 하이패스역이 지금 2025년 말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단지에서 차량으로 1, 2분 정도 소요가 되는 짧은 거리에 있습니다. 영동 고속도로 라인으로 서울 수도권 진입이 좀 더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바로 아파트 단지에서 기부 체납 형식으로 4차선 도로까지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미래에 대한 부가가치까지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영상으로 샘플하우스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단지 내 도로입니다. 지금 단지 초입 쪽에 지금 자리 잡고 있는 샘플하우스인데요. 단지 내 도로도 6m가 아니고 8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주차 공간을 살펴볼 건데요. 자, 현재는 이렇게 디자인 블록으로 담장을 해 놨기 때문에 차량은 앞쪽으로 이렇게 한 대 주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나는 차량 두 대 이상 주차를 해야겠다 싶으시면은 이 담장을 허물어서 주차 공간을 이제 확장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는 앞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이제 메인 앞 마당이 나옵니다. 자, 마당으로 바로 가볼게요. 마당으로 가는 길에도 중간에 이렇게 디딤석을 해 놓으셔서 흐린 날에도 이용하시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메인 앞 마당으로 왔습니다. 자, 우선 모든 주택의 장단점이 있지만 이 주택의 특징은 5억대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면서 이 넓은 마당과 뻥 트인 view를 관상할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은 아래 천연 잔디로 식재가 되어 있고 거실 쪽에 진출이 가능한 부분만 이제 현무암으로 데크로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추가적으로 잔디 마당이 많이 필요 없으시다 하시면은 데크를 좀 확장하셔서 취향에 맞게끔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부동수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경계를 해 두셨는데 여기는 이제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밑에 쪽으로 보면은 약 1.5m 정도 또 이렇게 단이 올라와져 있어요. 이쪽 앞쪽 마당을 1.5m 정도 확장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시 메인 현관 쪽으로 가서 실내 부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이제 현관 쪽으로 왔는데요. 메인 앞마당이 넓다 보니까 여기는 그냥 저라면은 다 벽을 허물어서 차량 3대, 4대까지도 주차 공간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전실입니다. 사실 전실이 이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신발 수납량은 잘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해서 키 큰 장 4칸, 4칸, 중간에는 소지품 올려놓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미드웨이 공간도 잘 되어 있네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거실부터 한번 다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괄소등 스위치는 중문 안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저는 이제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앞서 살펴보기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여기는 이제 100% 맞춤 설계가 가능한 현장이니까 즉시 입주가 가능한 샘플 하우스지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의 바닥 면적은 총 23평이고요. 이제 거실, 주방, 그리고 욕실, 다용도실, 그리고 방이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대부분 이제 벽지가 아니고요. 템바보드와 그리고 도장, 그리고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로 보시면요, 우물형 천장에 지금 메인 등 자리에는 실링 팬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창가 위쪽으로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서 넓은 마당을 거실에서도 바로 볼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향은 동남향이고요. 거실에서도 진출이 가능할 수 있게 다 지금 현무암으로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가구 배치 같은 경우는요, 여기는 좀 맞춤 설계 구조상 조금 특이할 수 있는데요. 여기 인터넷선 있는 쪽으로 해서 TV를 설치하신 다음에 소파를 벽으로 붙이지는 마시고 한 1m 정도 떨어놓고 소파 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유는 바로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인데요. 다용도실 바로 한번 볼게요. 다용도실 사이즈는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고 남는 공간에 장 하나 짜셔서 세제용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터닝 도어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측면 마당과 연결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거실로 들어왔고요. 이번에는 이제 주방이랑 식탁 자리 한번 볼게요. 식탁은 6인용 식탁 정도 되어 보여요. 이 정도 공간으로 동선상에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주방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전체적으로는 디귿자 형태로 주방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 상판은 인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3구 인덕션 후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메인 개수대와 수전 뒤로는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나와 있습니다. 냉장고 박스도 짜여져 있네요. 기본적으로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 들어갈 수 있는 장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까지 봤고요. 다시 이제 중문 쪽으로 오게 되면은 이제 방 하나와 그리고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는 이제 1층의 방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뭐 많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엄청 크진 않지만 측면으로 지금 슬라이딩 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추가 지출 없이 온전한 방으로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위로 보시면 에어컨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침대 하나 딱 두시고 화장대 하나 딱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온도 조절기도 다 따로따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제 공용 욕실이에요. 자, 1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기본적으로 양변기, 세면대, 거울, 수건장 구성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층 공간을 둘러본 거고요. 저는 다시 2층으로 올라가서 나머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깜빡한 게 지금 계단 위로 올라가 하다 보니까 주방을 커버할 수 있는 에어컨도 또 포함이 되어 있네요.
저 문은 뭐예요?
저기 중간을 제가 안 보여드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에 또 이렇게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계단 밑에 이제 창고 공간인데 폭이 넓습니다. 네, 웬만한 청소기 잔짐들 보관하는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은 19평이고요. 그리고 방 두 개가 있는데 먼저 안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안방은 정말 view가 끝내줍니다. 여기 마당 쪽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천 하이닉스와 그리고 이렇게 산들이 이렇게 어울려져 있어가지고 뻥 뚫린 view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위도 한번 보세요. 완전 지붕 모양을 그대로 지금 목재를 붙여놔가지고 펜션한 느낌이 정말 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사이즈로 봐서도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침대 뭐 크게 한 대 두셔도 되고, 아니면 아이가 있으신 가정에서는 아이 침대까지 해서 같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발코니 공간이 있긴 한데 뭐 테이블 넣을 정도는 아니고요. 화분 같은 거 좀 올려놓으시기에 적당한 발코니가 또 마련이 되어 있네요. 자, 에어컨도 이쪽으로 해서 지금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안방답게 작은 드레스룸이랑 욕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우선 드레스룸 안으로 들어오면요, 시스템장으로 해서 벽면 부분으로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해서 지금 마련이 되어 있어요. 방으로 짜서 드레스룸을 완성시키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부부 욕실인데요. 1층 욕실과 구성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기장 나와 있고 샤워하실 수 있게끔 폭 좁지 않고요. 양변기와 세면대, 거울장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안방을 본 거고요. 자, 복도로 나오게 되면은 여기 또 복도 옆으로 해서 큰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제가 한번 직접 나가 보겠습니다. 자, 전기시설은 여기 앞쪽으로 해서 마련이 되어 있고 수도시설은 지금 따로 되어 있지 않은 모습이네요. 지금 양쪽 벽은 다 막혀 있고요. 지금 천정은 뚫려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앞 전망이 좋은 것도 아니고 폴딩 도어랑 커튼을 딱 달고 sunroom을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부분은 제가 이 샘플하우스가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건축주분께 특별하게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복도로 나왔고요. 이제 나머지 공간을 살펴볼 건데요. 자, 우선 이제 세 번째 방이죠. 2층의 서브룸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래층에서 보신 거와 크기와 구성이 똑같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에어컨 되어 있고요. 슬라이드장 되어 있고, 여기는 한번 열어봐 드릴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슬라이딩장 두 칸 마련이 되어 있고 온도 조절이 다 따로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나와서요. 이번에는 공용욕실 옆에 이렇게 또 문이 하나가 있어요. 문을 열어보면요, 지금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남거든요. 여기를 사실 뭐 짐 보관하는 용도로 쓰셔도 되지만 액세서리 장 같은 거 하나 딱 두신 다음에 뭐 가방도 올려두시고 그렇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인 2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세 번째 욕실이죠. 구성은 욕실 3개가 똑같습니다. 다 샤워하실 수 있게끔 수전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거울장 이렇게 구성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2층 실내 공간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샘플하우스를 둘러봤는데요. 정말 괜찮은 필지가 한 3필지 정도 눈에 보이더라고요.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